아, 아,
조연서 출첵합니다.
전정모 출석합니다.
안녕하세요!
김준성 출석합니다.
할머니는 꿈이 뭐였어요?
국민학교 선생님 일하려고 꿈을 꿨지. 근데 또 공부를 잘해놔서 담임 선생님 우리 가르친 것을 보고 어려서부터 내 학교 선생님이 꿈이었어.
할머니는 어떻게 일본에 가신 거예요?
우리 국민학교 육 학년 교실로 현병하고 교장 선생님 우리 교실로 들어와서 이분 말만 들으면은 니는 돈도 많이 벌어갖고 오고 집도 사고 논도 살 돈을 벌어갖고 오고 중학교도 다니고 어, 혼탕을 어찌게 풍을 치든지 다 안 넘어갈 사람이 없었어요. 근로 정신대라는 소리도 않고 집에 와서 아버지한테 물어본 게 우리 한국 사람이 무엇이 이뻐서 중학교를 보내주냐, 그 낭설이다. 일 시키려고 그러지 중학교는 안 보내줄 것이다. 가지 마라 하는데 어, 아버지는 모르는 소리 말하고 일본 사람은 거짓말 안 해. 지가 우리한테 쇼지끼다고 지, 지 일본 사람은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라 하니까 어, 고지 듣고 내가 결국은 우리 아버지 말을 배반하고 갔다 온 것이 그렇게 되어버렸지.
할머니는 일본에 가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?
바로 공장하자 일주일 동안 이 좋은 경치 좋은 데는 다 듣고 등하고 호감사기 하려고. 그래서 우리 속 없는 것들이 이렇게 좋은데 우리가 자랐다고 했는데 다음날 보통 나고야 공장에 가서 일만 싹 빠지게 옆에 사람도 못 봐요. 녹진 부속 신나로 닦고 아루꼬로로 닦고 온 게 그때는 뭐 어, 손이 장갑도 없이 엉게 손이 짝짝 벌어져갖고 전개 잘라면 피가 찍찍 나고 얼마나 울고 어 몸살을 하고 또 그 이튿날 또 안 하면 안 할수록 두드려 맞으니까 말도 못하고 그런 고생을 했지. 중학교 안 보내주고 이것이 뭐이냐고 노동일이지 여가 학교냐고 그러니까 여기를 걸쳐야 중학교를 들어간다 그 말이요. 그것도 속았죠.
저도 지금 중학생, 중학생인데 어, 할머니가 너무 안타까 안타까워요. 예. 그리고 뭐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밥이 제일 고팠지요. 배가 알레기쌀, 나딱버리쌀 어, 그런 거 우리 쌀, 쌀은 다 지가 먹고. 그게 뭐 심하리가 있어야지. 밥 먹고 나면 돌아서면 일족하고 나면 배가 고파. 제일 배가 고팠지. 모르게 지기가 남겨놓고 밖에서 다 붓고 가는 그놈 주섬 다 들키면 그놈 또 밥을 다 내려라 해갖고 지근지근 벌바불고 가면서도 못 먹게 해요. 아이고, 중한 거를 봤어요. 가자마자 어, 유월 달에 지진이 나갖고 사람 우리 목포서 두 명, 광주서 두 명, 나주서 두 명, 순천 유소서는 안 죽고 그래갖고 참 지진에 모두 죽은 사람들은 이곳에서 가리로 태워갖고 다 보내고 그래야 그, 그때 얼마나 우리도 저렇게 죽겠다 싶은 게 모두 울고 불고 난리 났지요.
전쟁이 끝나고 해방되셨을 때 그 기분이 어떠셨습니까?
그 말이나 좋다고 말이나 해, 할 수가 있까니? 안 당기만 해서 몰라. 말도 크게 못한디 우리 쳐서 우리 우리 집에 간다 뭐 말한 게 웃기나 허가니 못해 무서워서.
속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
그렇게 속으로는 아, 이제 우리 이제 내짱 내짱 언니 언니 하면서 어 이제 우리 가면 집에 갈 수 있냐 그니까 간게 걱정 말라고. 응. 그날부터 해방된 날부터 나를 맞이한 사람이 우리 어머니 뺏기였어. 그날 저녁에는 어서 가자 아버지 기다린다 갖고 맨발 벗고 가시더라고. 아버지가 나 나간 게 아버지는 혼자 계시다가 저녁마당 빈 걸로 온 게 우리 어머니가 말씀이 그랬다. 온가 빈탕 빈탕 그랬던가. 그날 저녁 나 딛고 손 잡고 가면서 온가 게 오여 온 게 어떻게 반갑던지 아버지가 나오면서 그냥 마당에까지 떨어져 버렸어. 마중에서 듣고 나온다, 나온다는 것이 마당에까지 궁굴어 버렸어.
그럼 한국에 돌아오셔서 어떻게 지내셨어요? 그리고 뭐 학교에 가, 중학교 뭐 저희 다니는 막 중학교 같은데 다니고 싶어 하셨는데.
와갖고 이미 늦어버렸어. 아, 서희 일본 갔다 온 서희 진정이 예순이 나오고 야간 학교를 댕겨 한 석 달인가 댕기다가 다 큰 것들이 째까는 거한테 내짱 내짱 언니 언니 헐랑게 창피하고 에이 나 안 갈란다 그래갖고 안 가버렸어요. 우리 국민학교 육 학년 때 가서 이렇게 병역 공장에 가서 일을 하고 왔다 함께 이제 동네 사람들이 저 못 팔고 댕긴 여, 여자가 틀림없다고 그렇게 소문이 나버렸어. 그러니까 남편하고 싸움하고 남편이 한 삼 년간 어디 나가서 들어도 안 했어.
할머니 월급은 받으셨나요?
이제 갈 날짜가 내일 모레 대, 대모로 몇 번 오고 저녁에 와서 짐 싸라 해서 야 내가 쫓아갔어요. 우리 빈주먹으로 갈 것이요. 우리 월급 주시오. 그러니까 네 주소가 다 거가 있으니까 걱정 말고 가면 집으로 가서 있으면 갑자기 이렇게 날아갈게 돈 못 찾았으니까 돈 찾아서 다 주소가 있으니까 보내준다는 것이 칠십팔 년 구 년 되었어 지금. 음. 지금까지 그 아베한테 가서 데모 오고 사죄하라고 빨리 예? 사죄 오고 월급 내놓으라 해도 지금 그러고 있네요 지금.
재판을 이기셨는데 기분은 어떠셨나요?
아 기분이 좋았죠. 이제 우리도 사람 구실 좀 할랑갑다 했는데 지금까지 뭐예요 지금. 응? 배상하라고 얼마나 말까지 했어도 지금까지 무소속이요 지금. 모르는 사람은 돈 받은 줄 아니? 어? 그런 것도 해결 하나 못하고 할머니들이 하나하나 다 죽어가고 몇 명 남도 없어요 지금.
함께하는 시민들을 보시면 어떤 기분이세요?
이제 모르는 양반은 모르고 일본을 깊게 가서 그렇게 일했냐고서 그랬다고 말 사실대로 말 다 함께 아, 고생했다고 하고. 아 기분이 참 좋았지요. 저렇게 우리를 위해서 그 아무리 바빠, 바빠도 서명을 해야 쓰겠어 하고 온 사람이 다가와서 이름을 쓰면 참 눈물도 많이 흘렀습니다. 반가워서. 이렇게 속을 알아주니 고맙다고 어, 다 고생 얼마나 하셨냐고 이름 씀씀 할 때 참말로 마음이 허무됐어요.
할머니들이 바라는 진정한 해결은 무엇인가요?
동령이 엊그저께 죽어버렸지. 한 서너씩 살았을 것이요 지금. 우선 안 사람만 그 사죄를 받고 죽어야 마음이 좀 풀어질 것인데 지금까지 이러고 있으니 사죄가 멈춤이지 돈 보듬도 나는 일본 아비한테 사죄가 멈춤이지 돈이 멈춤이 아니라고 봅니다. 얼마나 거기서 그놈들한테 앞제비 두드려 맞으면서 이런 일을 생각하면 분통나 죽겠어요. 지기 나라에서 가라고 해서 갔지 우리가 가고 싶은 사람 간 사람이 하나도 없었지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한테 사죄를 먼저 받아야 분통이 풀어지지 돈이가 문제 아니에요.
벌써 뭐 손가락이 툭툭툭 그리고 세 번을 뛰는데 일본이 탁 죽더라고요. 사람이 옆에서 죽었다고 하는데 저렇게 손가락을 들고 어? 갖고 노냐 싶은 생각이 들어간 게 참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서.
다시는 이런 모욕이 없도록 노력해주고 모두 우리나라를 잘 되게 해주시기를 학생들한테 빌고 있어요. 어쨌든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모두 협조 좀 해달라는 그런 부탁이 하고 싶어요.
할머니 힘내세요.
저 원래 근로정신대를 몰랐는데 음, 이제 학교 와서 알게 되었고 공부 열심히 해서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뭐 노력하겠습니다.
할머니 월급도 받으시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
돈도 받고 사과도 받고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. 할머니, 힘내세요.